퀸 일 라벌이고요. 세 시 쪽에 퀸 투입. 네 시 쪽 도고로 잘라주면서 화투 들어갑니다. 화염투척기로 멀티 임페와 뭐 투석기까지 노릴 수 있으면 노리는 것 같고요. 퀸 일 파트로 홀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법사타워도 벌룬으로 잘라주고 있죠. 퀸이 안쪽으로 가기 위해서 밑작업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모놀리스를 만나요. 모놀! 아프지만 일단 분노가 있기 때문에 좀 버텨주는 모습. 다시 월버 들어갑니다. 이제 모놀리스 한번 얼려주고요. 클성 병력, 라바, 로켓 벌룬 한 번 더 얼려주는 모습이었고요. 독스펠 잘 깔아주면서 펍까지는 무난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염투척기 쪽에 뭐 해골함정 이런 게 안 나오고 있어. 이러면 너무 꿀이죠. 지금 바바리안 두 개 있거든요. 곧 박격포 어그로를 바바리안으로 끌어주면서 화투를 좀 더 살릴 수도 있어 보이고요. 지금 바바 넣나요? 바바? 바바? 바바를 넣지는 않았습니다. 이건 좀 까먹은 것 같죠? 자, 이제 퀸 일 파트에 분노 주면서 홀 쳐주고 있고요. 와, 피닉스가 저거 멀티임페 자르니? 열두 시 거? 갓 피닉스? 야, 자를 것 같은데? <laughs> 잘랐어. <laughs> 그러면서 라벌 들어갑니다. 퀸 쪽에서 시작하는 라벌 파트. 로챔도 붙였고요. 자, 무적 좋아요. 무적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퀸 일 파트 이제 분노 주면서 중앙까지 진입해주고 있어요. 야, 리포티드 게이밍 잘합니다 지금. 독타도 마저 한번 얼려주고 남은 스펠은 투명 하나. 이 투명은 벌룬 쪽에 쓸 수도 있어 보이고요. 하지만 지금 투석기가 퀸을 때리고 있기 때문에 벌룬은 좀 안전하죠. 된 것 같습니다. 완판돼요. 야, 공격 좋다. 잘한다. 브라보. 일단 함정 체크. 로켓 비행선 넣어주면서 전비 들어가는데 멀티임페는 잘랐고요. 독타는 자를지 못 자를지 아직 모르겠어요. 독타 쪽에 예티 붙고요. 이러면은 커트. 좋습니다. 초반은 선수가 원했던 흐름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퀸 일 파트 다섯 시 쪽에 투입.
와, 지금 길정리 벌써? 요거까지 잘라주면서 퀸이를 안쪽으로 넣어주겠다는 생각이죠. 어? 어, 다행, 다행. 안으로 들어가면서 분노. 이것도 느낌 좋은데요? 우선 모놀리스 만나기 전까지의 과정은 퍼펙트합니다. 자, 뭐 들어가요? 바바킹 들어가면서 멀티 임페 구간 한번 날려주려고 하고 있고요. 이제 클성 나옵니다. 어, 그래도 피닉스가 붙어있으니까 바바킹으로 멀페 라인까지는 충분히 정리돼요. 피닉스로 부활. 자, 천천히 해도 돼요. 아직 시간은 많습니다. 벌룬 넣어주면서 아처타워 한번 잘라주고, 저 모놀리스는 어떻게 할 것인지. 모놀로 가는 길이 굉장히 험난하거든요. 그러면서 라벌 파트 시작합니다. 이제 퀸 모놀 만났어요. 얼릴지 투명을 쓸지 빠르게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냥 투명 버텨주면서 분노, 그리고 라벌 파트에 집중. 멀티 임페 얼려주고요. 자, 홀 잘랐죠? 여기서 퀸 스킬 써야 돼. 죽어, 안 그러면 죽어. 오케이. 퀸 스킬 잘 들어갔고요. 무적도 좋습니다. 퀸은 이제 버리나요? 퀸을 그냥 살리네? 아직 로얄 챔피언 스킬이 남아 있습니다. 시간이 좀 중요해요. 삼십 초 남았고요. 어, 잠깐만, 선수 세 시 쪽에 길정리 안 들어가거든요? 이쪽 세 시 쪽에 길정리, 어, 들어갔다. 자, 마지막 모놀리스. 디기가 미쳤어. 디기가 스턴 걸었어. 디기야, 와, 됐다. 이야. <laughs> 로켓 비행선으로 함정 한번 체크해주고요. 전비 그냥 생으로 들어가요. 와, 워든도 안 쓰고 중앙 쪽 병 열리고요. 투명, 복제. 야, 잘 들어갔어. 다시 분노, 투명. 자, 워든 없이 거의 욕심이 그득한 방식이었는데 어, 그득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홀 좀 날리겠죠?
로챔도 자르나? 독마법 타워 잘랐고. 자, 킹 퀸 들어가면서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임페라인 또 노려주고요. 이득을 너무 많이 봤죠? 바바킹 스킬 얼굴 터지면서 킹도 한번 올려주고요. 로얄 챔피언 들어가면서 여섯 시 안쪽 멀티 임페 잘라주고, 얘네로 영웅들만으로 왼쪽 투석기랑 퀸까지도 잡아줄 수 있어 보입니다. 자, 바바킹은 피닉스로 한번 부활하고요. 라벌 파트는 세 시부터 열두 시로 워든과 함께 갑니다. 워든이 있으니까 이거 너무 좋다. 야, <laughs> 헤드헌터 세 마리 들어가죠? 오우야, 벌룬 남은 거 봐. 헤드헌터 살렸어요. 무적으로 헤드헌터 살려주면서 퀸을 또 잘라줍니다. 이야. 어, 하지만 지금 투석기가 좀 멀어요. 투석기가 완전 마지막에 있습니다. 어? 벌룬이 갑자기 다 사라지고요. 이게 안 돼? 아니, 이게 안 된다고? 와, 억울하겠다 좀. 초반에 완전 완벽했는데 운이 좀 안 따라주는 느낌이었죠, 이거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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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모놀리스랑 워든 일단 잡고 시작하나요? 아니면은 퀸 쪽을 날리나요? 독타워 하나랑 투석기. 퀸과 투석기, 그리고 어? 독마법타워를 안 자르고 석궁을 날립니다. 그러면서 도둑고블린으로 네 시 쪽 길 정리하고요. 자이 넣고 바바킹 여섯 시 쪽에서 투입됩니다. 로얄 챔피언이 세 시, 그리고 아처퀸 네 시로 들어가면서 골렘 받쳐서 들어가요. 와, 넓다. 일곱 시 쪽도 예티로 길정리? 이렇게 해주고 전차를 넣겠다는 건데 이렇게 전차각이 보이긴 하죠. 멀티 임페 잘라주면서 전차 들어가는. 클성은 얼굴 세 개 나옵니다. 지금 월브 써주면서 퀸을 안쪽으로 보내주고요. 전차 들어갔죠?
이 전차로 홀까지 잡을 수 있을까요? 각은 굉장히 매섭습니다. 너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자, 전차 이제 석궁이 때리죠? 석궁이 때려. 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터진다. 그래도 홀 쪽에 도착. 됐다. 독마법 타워가 이미 다 깨어 있기 때문에 재충전 중이기 때문에 홀까지 잡을 수 있고요. 어, 네시 쪽은 라벌, 저거 페이크. 그냥 마법 타워 하나 자르는 거고, 한시 쪽에서 본대 라벌 들어갑니다. 헤드헌터만 잘 어떻게 들어가가지고 로칭과 퀸 마무리해주면은 느낌 좋은데, 헤드헌터 지금 넣나요? 들어갑니다. 한 마리 넣었고요. 두 마리, 세 마리. 신속 타고 헤드헌터 가고요. 무적. 자, 벌룬 개체수는 많거든요. 로얄 챔피언이 안 잘렸다. 이제 잡았고요. 남은 거는 투명 하나. 그렇죠. 아, 이거 센스 좋습니다. 방출기 쪽으로 가려주면서 바로 투석기로 보내는, 이것 때문에 완판하겠다. 투명이 다 했다. 투명이 미래다. 시간 이십 초. 아, 근데 법사타 왜 이렇게 세니 넌? 넌 왜 이렇게 세니? 아우. 그래도 완파 나오겠죠? 워든이 더 셉니다. Good! 가지고 옵니다. Good shot. 퀸일 라벌이에요. 막공. 완파하면 진출, 완파 못하면 탈락. 벌룬 넣어주면서 전비 들어갑니다. 멀티 임페 라인을 노려주고요. 떨어져요. 클성까지 뽑아줍니다. 얼굴 세 마리 나오죠? 이러면서 퀸일 파트는 상대방 영웅 라인 쪽으로 올려 보내주고요. 이제 힐러 붙여주면서 독 잘 썼고요. 법사로 살짝 딜정리. 어떻게 흘러갈까? 이거 바바킹이 여기를 깎아주려나요? 이렇게 갈라나? 그러면서 퀸을 안쪽으로 확실하게 보내줄라나?
얼굴 들어가면서 바바킹이 영웅 외곽 라인을 정리를 해줍니다. 네, 해골함정이 세 개가 올라왔어요. 하지만 선수 발키리를 챙겨준 모습 너무 좋고요. 킹키리 해골 녹입니다. 좋아요. 그러면서 헤드헌터 투입. 아처퀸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으로 진입했죠. 좋아요. 이러면 홀까지도 잡을 수가 있어 보이고 상대방 로챔 쪽으로 아처퀸이 바로 돌아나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지금 상황 굉장히 좋고요. 멀티임페 잘라주면서 분노 한번 이어주는 모습. 그리고 벌룬 넣어서 워든까지 걷어내줍니다. 이거 지금 홀 칠 때 힐러가 닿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투명이나 얼음 바로 대기를 해야겠고요. 분노 주면서 투명 써야죠? 아, 얼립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얼리는 게 맞지. 투명 타워 있기 때문에 얼려주면서 홀 빠르게 잡아주고요. 라벌 들어갑니다. 일곱 시 쪽에 라벌 투입. 설계는 미쳤어요. 로얄 챔피언 같이 넣어주고요. 바로 무적습니다. 퀸은 다시 빙글 돌아서 나가고 있고 저 중앙에 있는 모놀리스는 로얄 챔피언이 또 제거가 가능하긴 한데 로챔이 글로 안 갑니다. 변수 발생. 아, 로얄 챔피언 동선이 조금 이상해요. 이러면은 워든 죽고요. 아, 마지막 남은 방타가 모놀리스인 거는 좀 거슬리는데 로챔도 지금 어우 죽을 뻔했어. 여기서 챔 스킬 남은 시간 이십구 초. 남은 거는 투명 스펠 하나. 하지만 하지만 지금 투명 타워 깼습니다. 충전됐어요. 투명 써주는데 안돼, 투명 발동한다. 다시 모놀리스는 힐러 치고 있고요. 남은 시간 십 초. Jesus 되는데요? <laughs> 우와, 리포티드 게이밍 팔 강전에서도 역전승을 거두면서 사 강전에 진출합니다.